누나도 이거 좋아하실 수 있어요?
어, 나 그거 안 좋아해.
어? 이거 드셔보셨어요?
안 먹어봤어. 안 예뻐서.
그 향이 너무 좋던데?
하지만 이게 리비아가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토포노스, 그리고 옥타비가 약간 오래된 느낌이어서 구조감도 좋고.
이거 다 달,
예쁘지? 나 이거 라벨 표면, 달 표면.
달이잖아요, 달. 달 표면, 예.
고요의 바다 생각나서 이거 그냥 다 샀어.
예. 귀여워.
응.
음.
French wine not dead. 어?
어제 먹어봤는데 맛이 되게 좋더라고요.
잘 먹겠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어때요?
음, 음, 맛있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?
품종, 그쵸.
어,
품종 그르나슈?
엄두고.
그르나슈? 어, 근데, 음,
근데 old vine이어가지고 옛날 좀 오래된 경험했던.
이건 시간이 이렇게 오래 지나서 맛있어진 거야? 원래 가벼웠나?
시간이 지나서 맛이 좀 이렇게 지나니까 맛이 조금 더 안정화가 돼가지고
6년? 적어도 6년?
어떻게 밀려납니다.
원래 조금 더 펑키하지 않았을까요? 저는 안 먹어봤지만
음, 또 친정이 엄청 많다.
그리고 딱 마시고 나서 약간 입의 느낌이 저는 좋아요.
맛있다. 너는 어때?
딱 은은하고.
맛있어?
네, 나쁘지 않아요.
음,
탄닌감이 아주 잘 녹아들었네요.
음,
원래 맨 처음 먹었을 땐 바로 탄닌감 좀 셀 것 같은데 좀 오래 숙성시켜서 좀 가라앉아서 좀 잘 밸런스에 맞게 녹아든 것 같은데
그럼 오래 두면 body감도 이렇게 좀 묵직해지나? 원래 이건 원래 그런 와인이었나?
음,
뭔가 입에 막 쫀득쫀득하게 붙는 느낌.
착착 붙는.
응, 응, 응.
그게 밸런스가 좋아진 게 아닐까? 맨 처음 먹으면 약간 거부감도 있었을 것 같긴 한데 6년이라.
음.
더 드릴까요?
이건 솔드 아웃이에요? 판매 중이에요?
판매 중이에요, 이것도.
음.
샹띠.
<laughs> 나 이 정도는 나한테 단 거 아니에요. 그때 되게 달다고 해서 아, 막 단 거 어떨까 좀 걱정했는데
달진 않아.
딱 적당한 제가 딱
예전에 그 꽌 어쩌고 그게 더 달았고 아니 막 그
꽁제패?
뭐 있어요. 막 레이블이 막 빛깔처럼 진짜 단 거 있잖아요.
어, 관, 어, 꿀사과, 어.
막 꿀처럼 단 거 있잖아요. 예. 전 그래서 그렇게 안 단데?
그렇게 안 단데.
단맛이 전혀 전 못 느끼는데. 잔당감만 살짝?
근데 색깔이 진짜 나 딱 마시는 순간 되게 청송 사과즙 떠올랐어.
아, 이거 근데 이거 약간 여름에 먹으면
<laughs>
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땀 진짜 많이 흘리고 탁 시원하게 해가지고 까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시원하게 먹어 진짜 맛있겠다. 우리 저번에 뱅뱅에서 먹었던 뭐 내충 디스코나 다른 그것보다 훨씬 훨씬 맛있다.
음. 아, 그래요? 음.
근데 이게 느낌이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오랫동안 안정화 시키니까 이렇게 약간 밸런스 좋은 게 올라오지 않았을까.
음,
근데 거기 있는 것도 한 3, 4년을 하면은 이렇게 또 올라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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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네 말이 맞아.
여기도 맨 처음 먹으면 뭐가 하나 팍팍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날수록 정육각형 되는 것처럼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요.
음,
아, 근데 여기서 오래된, 그러니까 여기 뱅베에서 먹는 앤더슨 거는 기본적으로 다 이제 안정화 거친 다음에 먹는 와인 앤더슨이어가지고 기본 이상은 더 하는 것 같아요, 확실히.
음,
아, 오빠는 일부러 다 기다린 이유가 얘도 처음에 왔을 때는 완전 거친 그때
네, 그런 것 같아요. 네.
음.
몽스트라도 그랬고 저런 애도 다 이제 안정화가 돼야 좀 맛이 다 올라오니까. 뉴피치도 그랬잖아.
눈빛이 확실히 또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. 네.
그건 그냥 술술이었어, 진짜.
그거는 그러니까 와인 같지가 않았고
맞아.
맞아, 맞아.
약간 뭐 과실주, 아 그냥 뭐 그런 뽕주 막 이렇게 호로록 호로록 해가지고 한 병은
맞아. 응. <laughs> 콜라라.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나 봐.
사람이 그러니까 바로 빵빵 이런 느낌 좋아하잖아요.
맞아, 맞아,
쉬운 거 넣자마자 빵, 넣자마자 품 이런 느낌을 좋아하다 보니까 거기에 그 트렌드에 맞게 만드는 게 앤더슨이지 않을까.
맞아.
근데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아, 이 좋은 거를 다 많이 먹고 뒤에 먹으니까 좀 아쉬운 게 있어서 이걸 약간 몇 년씩 모아서.
어이구.
너 왜 여기 또 있어?
갔다가 또 왔는데 여기서 만나냐.
아, 진짜. 안녕하세요. 유튜브 왔습니다. 진짜 너무 웃겨. 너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.
또 방금 왔는데 여기서 만나냐 또.